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6일 월요일이고요. 주식시장이 열리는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테슬라가 또 프리장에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양전을 기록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얘기할 주제는 옛날에 오픈도어에 투자하던 오덕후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은 유튜브 사이트가 테슬라 TSLL 채널로 바뀌었는데요. 옛날에 오덕후로 활동하던 사람이고 지금 구독자 수가 갑자기 늘어가지고 921명을 기록했는데요. 여기에 오픈도어 구독자님들이 거의 850명에 가까운 숫자가 여기 포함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오픈도어 오덕후 얘기를 일부러 하는 이유는 오픈도어에 투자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유튜브로 기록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영상들을 이제 TSLL을 하면서 영상을 좀 닫아놓은 상황이고, 지금은 오픈도어에 대해서 추적을 하거나 그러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픈도어가 나중에 큰 성장을 할 거라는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지 지금 시기상 지금은 아니지 않나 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1년 반 이상의 투자 기간을 접고 종목을 갈아탄 상황이고, 오픈도어가 안 좋아서 종목을 갈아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오픈도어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큰 수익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도어 얘기는 아니고 오덕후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테슬라를 투자하기 전과 후로 나눠지겠죠? 다시 한번 전과 후로 나눠지겠는데, 이게 오픈도어 차트잖아요. 제가 이 시점에 투자를 했어요. 2년 전이죠. 거의 2023년 초에 오픈도어에 투자를 해서 이 수많은 변동 사이클을 견디면서 성장을 해왔던 것 같고, 되게 기쁜 날도 있었지만 되게 슬픈 날도 있었고, 다시 한번 기쁨을 줬지만 쭉 하락하는 이 그림에서 좀 많이 멘탈이 약해졌던 것 같고, 결국 언제죠? 이때네요. 8월 5일날 여기서 손절을 감행을 했습니다. 역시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에 대한 취약함을 한 번 더 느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 이 투자를 앞으로 계속 하면서 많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오픈도어를 통해서 수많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한층 더 성장을 했던 것 같고요. 이제 그 이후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좀 더 많이 성장했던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때 당시 1년간 성적표를 제가 캡처를 한 게 있어요. 손절 바로 전쯤에 성적표였는데, 오덕후님의 투자 성적표는 재인이었다고 합니다. 가족에게 내 수익률을 알릴 수 없을 정도로 재인이었고, 그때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손절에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 이후에 나의 선택이 또 맞았던 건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기 위해서 옛날의 성적표를 좀 꺼내봤고요.
오늘 할 얘기는 옛날에 그 오픈도어 오덕후, 지금 현재 오덕후가 계속 활동을 했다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수익률과 지금 제가 뒤늦게라도 갈아탄 테슬라의 성적표를 좀 비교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재미삼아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픈도어를 블랙 먼데이 바로 전날에 손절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한번 하고 있었던 찰나예요. 8월 4일 날 계좌 상태를 캡처한 거고요. 마이너스 1400. 이때 그 금액이 힘든다기보다는 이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도 쉽게 오픈도어가 반등을 하지 않는 거에 대한 실망감이 좀 더 컸던 것 같고요. 이날이 아마 주말이었을 거예요. 주말이었는데 월요일날 블랙 먼데이가 시작되면서 급격한 하락을 인해 경기 침체 가능성 때문에 모든 주식이 폭락을 했던 그런 시기였는데요. 그때 결국 저는 손절을 감행을 했어요. 이 프리장에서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결국엔 하차를 했고요. 최종 손실 금액이 그때 마이너스 2,800만원 정도 됐었던 것 같네요. 생각보다 큰 금액이었고 그 당시에 시드가 좀 많이 줄어드는 안 좋은 결과를 초래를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간의 시드를 복구하기 위해서 단타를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이 시드를 과연 복구할 수 있을지. 그래서 폭락된 주식 중에서 빅테크 위주로, 그것도 레버리지로 많이 담아서 계좌를 한 2천만 원 정도 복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복구된 걸로 테슬라에 또 들어갔지만 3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계속 폭락을 했었죠. 그때가 계좌를 한참 복구하고도 또 마이너스 3천만 원 가까이 손실을 기록하면서 8,700만 원까지 떨어진, 또 이렇게 열심히 시드를 복구했지만 도루묵이었던 그 시절을 거쳐서 지금 현재 수익이 2억이 넘어가잖아요. 이런 숫자를 볼 줄 몰랐는데 현재 이렇게 두 달 이상의 짧은 기간이지만 큰 상승을 이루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제 판단이 이게 틀리지 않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요 계좌를 좀 캡처를 한 거를 보여드렸고요. 예전에 이 오픈도어 계좌랑 지금 현재 계좌를 봤을 때 이거는 잘한 투자일까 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지금 손절해도 잘한 거겠죠? 결국에는 돈만 따면 되는 그런 주식시장에서 지금 현재로서는 탁월한 선택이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그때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지금 달콤한 수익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까지 계산을 해본 결과 환율을 1430원으로 지금 계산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만약에 오픈도어를 계속 갖고 있었다. 평단이 2.21에 3만 주를 갖고 있는 이 상황에서 현재 평가액은 현재 주가가 1.92달러이기 때문에 8230만원 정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갖고 있었어도 큰 변화는 없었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요.
운 좋게 테슬라를 알아보고 뒤늦게 투자했지만 이 TSLL 수익금은 현재 지금 원금 포함해서 3억 3,900 정도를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의 선택이 큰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좀 더 나은 선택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옛날에 오덕후로 활동했을 때 그 구독자님들이 많이 아쉬워했는데 지금은 제 스스로도 크게 아쉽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아쉽지 않은 상황이 됐고 좀 그때 구독자님들은 지금 현재는 많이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 좀 아쉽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1년 반 이상을 같이 투자를 하면서 좀 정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 TSLL의 채널에는 찾아오질 않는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안타깝고요. 그래서 수익률을 비교한 내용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지금 오픈도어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아직도 저렴하기 때문에 좀 더 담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언젠간 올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픈도어가 내년에는 6불 이상의 금액을 찍을 거라는 예상을 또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갑자기 구독자가 좀 갑자기 늘었는데 조회수도 좀 늘고, 그래서 예전 분들은 초창기에 이런 얘기가 또 많았는데 또 이제 또 이런 얘기가 또 올라오네요. 목소리에 관한 부분이에요. 목소리에 관한 부분이고, 예전에 오덕후로 촬영을 했을 때는 제가 좀 말이 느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말이 느리냐고 항상 얘기를 했었고요. 영상은 또 왜 이렇게 길게 촬영을 하냐라는 내용을 또 많이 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이 30분에서 1시간이 넘어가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남겼고 편집 없이 계속 진행을 했던 부분도 있고요. 일단 목소리를 제가 빠른 배속으로 돌려놓은 이유는 사람들이 1시간짜리 영상을 만들어놔도 실제 시청 시간은 3분이 되질 않는다 라는 거에 포인트를 뒀습니다. 근데 제 목소리가 워낙 느리다 보니까 그 내용 전달이 다 안 된 상태로 3분이나 5분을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 길이를 최대한 짧게 하는 방향으로 하고요. 목소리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빠르게 하면서 그 시간을 맞췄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영상을 찍으면 2배 목소리로 지금 나가고 있고요. 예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들을 너무 느리다고 해서 일부러 영상 재생 속도를 2배 이상 높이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목소리를 일부러 빠르게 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신뢰가 안 간다 라는 내용도 있고 지금 장난하냐라는 내용도 있잖아요. 그래서 듣기 거북하면은 어차피 잠깐 보고 떠날 분들은 이렇게 꼭 글을 남기고 떠나더라고요. 네, 안 봐도 좋으니까요. 저는 제 스스로를 증명해 나가면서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힘든 주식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하고 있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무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존버라는 무기 하나만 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트를 볼 줄도 모르고요. 매수 매도 타이밍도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멍청하게 투자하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저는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굳이 목소리가 안 좋아서 듣기 거북하다라고 하시면 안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구독 같은 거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조회수를 올리려고 이거를 찍는 게 아니고요. 구독자를 늘리려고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듣고 흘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계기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요. 어제죠? 어제 아인의 주식투자라고 해서 제가 사이트 하나 소개시켜드린 게 있잖아요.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 모든 주식을 분석을 하고 예측 능력이 남다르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타겟 프라이스가 1200불이라고 합니다. 테슬라가. 네, 지금 이분의 말을 믿건 안 믿건 그건 개인 몫이기 때문에 저는 이분의 말을 어느 정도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1200불 근처 오기 전에 일부를 매도를 하거나 할 예정이고요. 저의 목표 가격도 이분에 따라서 1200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꼭 1200불이라기보다는 1200불 근처 부근이라고 보면 되고요. 테슬라에 투자하는 모든 분들이 지금 자산이 많이 많이 불어나서 경제적 자유를 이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 같이 부자가 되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주식 투자라는 게 제로섬 게임이 아닌 투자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분배받는 훌륭한 주식 시스템에 이거를 단기로 접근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이런 주식 투자에 대한 의미를 좀 새기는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